자, 여기 주변만 한번 보고요. 저쪽 선착장 쪽으로 오토바이 타고 한번 이동하겠습니다. 채팅이 없으니까 오토바이 타면 조금 흔들리지만 한번. 자, 카페입니다. 분위기 카페 좋죠. 빠이빠이.
وقتها سويسرا سوت وطلت فلوسها كلها في حالة حرب طيران.
자, 가족 단위들. 예, 카페가 여기입니다. 예, 차 주차장 하는데. <clears throat> 예, 여기가 포토존이죠, 거의. 포토존. 하트. 자, 중국분들 엄청 찍으시네요. 아까 카페 안에서도 찍으시던데. 자, 여기 산책로고요. 저쪽에 걸어가면서 산책하면서 놀 수도 있습니다. 자, 석양이 질려나. 파타야입니다. 한 번도 안 와보신 분들 있어도 한 번만 오신 분이 없다는. 자, 여기가 여러분 많이 보시는 파타야라고 크게 써있는 간판 바로 뒤에 있습니다. 분위기 좋죠. 저쪽이 이제 석양을 봐야 되는데, 아줌마 거기서 보이죠? 그래도.